네. 네네. 그래서 우리 요 납이온이랑 그 다음에 이 아이오딘화 이온도 서로 천생연분이라서 두 개가 만나면은 아이오딘화 납이라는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을 만드는 반응을 일으켜요. 그래서 요거는 또 노란색 앙금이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온이 녹아있는 이런 다양한 이온 수용액을 서로 섞었을 때 특정한 음이온이랑 양이온이 만나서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색깔도 앙금마다 다 다르고 같은 색깔의 앙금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래서 요걸 이용하면 우리가 수용액 속에 아, 어떤 이온이 있구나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무슨 반응이라 한다? 앙금 생성 반응이라고 한다. 네. 자, 그래서 우리 앙금 생성 반응. 자, 정리해 볼까요? 네. 지금 은이온이랑 아까 실험에서도 봤듯이 은이온은 염화이온이랑 만났을 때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을 만들어요. 자, 그때 앙금, 자, AgCl이었죠. 요거 두 개가 합쳐지면, 그러면 요거 이름은 어떻게 읽는다? 뒤에서부터 읽어서 염화은이라고 해요. 염화은. 자, 그래서 요거는 색깔이 뭐였습니까? 그렇지, 흰색 앙금이었죠. 흰색 앙금. 자, 그 다음 칼슘 이온이랑 만났을 때 앙금을 생성하는 경우는 칼슘 이온이랑 네, 탄산 이온이 서로 만나면 서로 천생연분이라서 앙금을 만든다 그랬죠. 그래서 요때는 자, 화학식 적으면은 자, CaCO3 양이온을 먼저 쓴다 했죠. 자, 이거 읽을 때는 어떻게 읽습니까? 네, 이것도 앙금이에요. 뒤에서부터 읽으면 탄산 칼슘이죠. 탄산 칼슘. 네, 그래서 요것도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이고 이 앙금은 색깔이 뭡니까? 흰색이었어요. 흰색. 네. 그리고 칼슘 이온은요, 여러분들 요 음이온이랑 만나도 천생연분이에요. 그래서 앙금을 만들어요. 자, 이거 어떻게 읽죠? 이 음이온이? 그렇죠. 황산이온이에요. 황산. 그래서 자, 칼슘이랑 황산이온이 만나도 앙금을 만들어요. 그래서 요것도 황산 칼슘이죠. 황산 칼슘. 자, 요것도 색깔은 흰색입니다. 흰색. 흰색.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바륨이라는 이온도 앙금을 만들어요. 뭐랑? 탄산이랑 황산이랑. 그래서 바륨이랑 탄산이랑 만나도 탄산바륨이라고 해서 앙금을 만들고요. 천생연분이에요, 둘이. 이것도 색깔은 흰색이에요. 그 다음에 바륨이온이랑 황산이온이랑 만나도 천생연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황산바륨. 이것도 앙금입니다. 황산바륨. 네. 여러분들 엑스레이 같은 거 찍을 때, 네, 뭐 건강검진 하러 가면 엑스레이 몸 안에 구조를 잘 보려고 흰색에 뭐를 먹어요. 네. 그게 엑스레이가 잘 통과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흰색이라서 그래요. 흰색. 흰색. 네. 자, 그 다음에 아까 이거 했죠? 납이온이랑은 그렇지, 뭐가 앙금을 만든다? 아이오딘화이온이랑 서로 앙금을 만들어요. 서로. 그래서 요거 두 개 합쳐졌을 때, 만났을 때 앙금은 PbI2였죠. PbI2. 그래서 요거 읽을 때는 아이오딘화 납이었죠. 요것도 앙금이에요. 앙금. 요것도 깔아앉아요. 물에 녹지 않고. 서로 천생연분이라서. 그래서 요거는 색깔이 뭐였죠? 특이하게 눈에 잘 띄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노란색이었고. 자, 그 다음에 구리이온이랑 이 황, 그죠? 요거 황화이온, 요것도 두 개 만나면은 앙금을 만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CuS, 황화구리라는 앙금을 만들고, 이 앙금은 시커먼 색이에요. 시커먼 색. 시커먼 색. 네. 자, 그래서 우리 특정한 양이온이랑 특정한 음이온이 만났을 때 서로 물에 녹지 않는 물질을 만드는 경우가 있다. 이때 그 물질을 앙금이라 하고, 이 앙금 만들어지는 경우를 보고 아, 수용액에 어떤 이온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한 번 더 정리한다. 한 번 더 정리하면 은이온은 어떤 이온이랑 만났을 때 앙금이 만들어집니까? 그렇죠. 자, 은이온은 염화이온이랑 만났을 때 앙금을 만들었죠. 그리고 그때 만들어지는 앙금의 이름은 뭐였습니까? 그치, 염화은이었어요. 염화은. 색깔은 무슨 색? 흰색이었죠. 흰색. 자, 그럼 칼슘 이온은 어떤 이온과 만났을 때 앙금을 만들어요? 네, 실험해봤었죠. 탄산. 탄산 이온 또는 황산 이온이랑 만났을 때 앙금을 만들었죠. 그래서 그때 만들어진 앙금은 탄산 칼슘 또는 황산 칼슘이겠죠. 둘 다 색깔이 무슨 색이었어요? 요 앙금은 둘 다 흰색이었죠. 네. 자, 납이온은 어떤 이온과 만났을 때 앙금이 만들어집니까? 그렇지. 자, 아이오딘화 이온이었죠. 그래서 요때 만들어지는 앙금 이름은 아이오딘화 납이었어요. 아이오딘화 납이었고, 이건 무슨 색깔이었죠? 노란색이었죠. 노란색. 네. 자, 그래서 여기서 그럼 이 앙금 생성 반응 이용하면, 자, 점프 퀴즈. 그러면은 우리 공장 폐수 속에는 여러분들 몸에 굉장히 안 좋은 중금속이 섞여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 중금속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 공장 폐수 속에 중금속인 납이온이 들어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어. 자, 그러면은 어떤 반응, 어떤 방법을 쓰면은 좋을까요? 그렇죠. 납이온이랑 무엇이 반응하죠? 그렇지. 아이오딘화 이온이 서로 반응을 해서 노란색의 앙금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공장 폐수를 검사할 때 그러면 이 아이오딘화 이온이 들어있는 요 수용액을 떨어뜨렸을 때 떨어뜨려 보면은 만약에 납이온이 있다면은 뭐가 만들어지겠어요? 노란색의 아이오딘화 납 이온이 앙금이 만들어질 거고, 납이온이 없으면 아무 반응이 없겠죠. 네, 그래서 요 아이오딘화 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을 떨어뜨려서 앙금 생성 반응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로 폐수에 납이온이 있을까 없을까를 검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밑에, 자, 하나, 우리 그러면 앙금 생성 반응 요걸로 우리, 자, 미지의 용액이 뭘까 한번 찾아봅시다. 자, 이거 한번, 자, 우리 한번 풀어봅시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자, 시작. 펭수가 화학나라 탐험을 떠났다가 약품실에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어요. 어머, 펭수가. 자, 근데 화학실에 약품 상자의 라벨은 또 다 찢겨져 있고 바닥에 라벨이 다 떨어져 있었는데 이 라벨지, 떨어진 라벨지가 수돗물, 염화칼슘, 질산칼슘, 질산나트륨 이렇게 4개였어요. 그리고 이 질산은이랑 탄산나트륨 병에는 라벨이 정확하게 붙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건 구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어떻게 하면 수돗물을 찾아낼 수 있을까? 수돗물.
그죠? 팽수가, 네. 그래서 수돗물에는 우리 소독 위해서 약간 염소가 들어가 있다는 거 우리 배웠죠? 그래서 팽수가 수돗물을 찾아서 물을 마시고 사람들이, 어? 어머, 쌤이, 네, 팽수, 도원인데, <laughs> 자, 우리 도원이를 찾으러 올 때까지 살아남아야 돼요. 팽수가. 자, 그럼 여러분이 팽수가 되어 앙금 반응을 이용해서 수돗물을 찾아내고 과정을 설명해 봅시다. 자, 지금 일시정지 살짝 하고 한번 생각해서 적어보세요. 자, 모두 적어봤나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어떻게 하면은 요 수돗물, 염화칼슘, 질산칼슘, 질산나트륨 요거 네 개를 구분할 수 있을까? 자, 요거 네 개는 둘 다, 네 개 다 색깔도 없고, 그 다음에 냄새도 안 나요. 자, 그러면 요거 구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죠? 그래. 사람들이 구하러 올 때까지 수돗물을 찾아서 팽수가 먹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네. 자, 그죠? 우리가 배운 앙금 생성 반응 이용하면 이거 구할 수 있겠지요? 자, 여기 자, 미지에 자, A, B, C, D. 자, 요 통이 있을 거예요. 요 통. 자, 그럼 요 통에 액체를 조금 조금씩 빼와가지고 질산 은 수용액도 떨어뜨려 보고요. 그죠? 그 다음에 탄산 나트륨 수용액도 떨어뜨려 보겠죠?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 자, 떨어뜨려 보면 수돗물일 때, 염화칼슘일 때, 질산칼슘일 때, 질산나트륨일 때, 자, 반응이 다 다르겠지요. 네. 그래서 요렇게 반응을 보고 구분을 하는 거예요. 구분을. 자, 실험 결과 예상해 볼까요, 그러면? 자, 이 결과를 봤을 때 우리 자, 질산은 자, 만약에 자, 염화 칼슘이다.
자, 염화칼슘은 질산은이랑 반응했을 때, 자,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그렇지요. 지금 눈에 보여야 돼요. 자, 질산은에는 은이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염화칼슘에는 염화이온이 있죠. 그러면 이 염화이온이랑 은이온이 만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지. 지금 AgCl이라는 흰색 앙금이 만들어지죠. 앙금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자, 탄산나트륨. 탄산나트륨은 염화칼슘이랑 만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렇지. 자, 지금 이거 보이죠? 탄산나트륨의 탄산이온이랑 칼슘이온, 염화칼슘의 칼슘이온이 만나서 자, 탄산칼슘이라는 흰색 앙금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질산은이랑 탄산나트륨이랑 떨어뜨렸을 때 둘 다에서 다 앙금이 생성이 됐다. 그때 용액은 무엇이다? 염화칼슘이겠죠. 그러면 염화칼슘. 그 다음에 자, 볼까요? 자, 지금 그러면 질산칼슘이랑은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자, 만약에 질산칼슘이었다면은 질산은에 반응하면은 자, 앙금이 만들어집니까? 그치. 은이온은 염화이온이랑 반응하는데 염화이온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아무 반응이 없을 거예요. 자, 근데 질산칼슘이랑 탄산나트륨이랑 만나면은 여기 지금 칼슘이온이 있죠? 그러니까 이때는 CaCO3라는 앙금이 생성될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질산칼슘이었다면 질산은에는 반응 안 하고 탄산나트륨에는 반응을 해서 앙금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질산나트륨이라면요. 질산나트륨이라면은 질산은이랑 반응할까요? 그치, 이때도 염화이온이 없으니까 반응 안 하겠죠? 그 다음 탄산나트륨이랑은 이것도 칼슘이온이 없으니까 앙금이 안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 물질이 자, 질산나트륨이었다. 미지의 용액이. 그러면 질산은에도 반응 안 하고 탄산나트륨에도 반응을 안 하는 용액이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만약에 수돗물이다. 우리가 펭수가 찾고 있는 수돗물이었다면 수돗물에는 소독하기 위해 염화이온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질산은 수용액에서는 AgCl을 약하게 만들어서 반응이 있을 거예요. 근데 탄산나트륨이랑은 반응하지 않겠죠. 앙금이 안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만약에 수돗물이었다. 그러면 질산은에는 반응을 하고 탄산나트륨에는 반응을 안 할 거예요. 그럼 수돗물이라고 찾을 수 있겠지요. 네. 자, 그래서 팽수가 수돗물을 찾기 위해서 요런 방법을 쓰면 요렇게 결과를 보고 질산은에는 반응하는데 탄산나트륨에는 반응 안 하는 용액을 찾으면 되겠지요. 요렇게. 네. 그래서 우리가 앙금 생성 반응을 이용하면 이 수용액 안에 이 이온이 있을까 없을까 구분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 생활 속에서 우리가 이 앙금 생성 반응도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도로에 노란색 페인트 있죠. 그런 것도 앙금을 이용해서 만드는 경우고, 그 다음에 엑스레이 찍을 때 또 필요한 조영제 같은 거, 그런 것도 앙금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앙금 생성 반응 오늘 공부해 봤습니다. 어떤 이온이 만나서 앙금을 만드는지 꼭 복습해 봅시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